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한입경제 Willie입니다. 처음엔 이렇게 돈을 많이 내게 될 줄 몰랐을 거예요. 무료로 서비스한다더니 어느 순간 돈을 요구하고 꼬박꼬박 비용이 늘어나는데 벗어나기는 점점 어려워지고 있죠. 만약 이 회사들을 주식시장에서 살 수 있었다면 사상 최고가를 기록한 삼성전자, LG전자 못지 않았을 것 같아요. 국내 배달시장 57%를 쥔 배달의 민족이 1년간의 공정위 심사 끝에 결국 독일계 딜리버리 히어로에 넘어갑니다. 딜리버리 히어로는 한국 자회사인 요기요를 떼어내는 조건으로 배달의 민족 모회사인 우아한 형제들을 흡수하고 창업자인 김봉진 대표에게 아시아 지역을 관할할 합작법인을 맡긴다고 하죠. 게르만 민족, 아니 독일 배달 플랫폼은 왜 이런 무리수를 둬가며 배달의 민족과 한국 시장을 장악하려고 하는 걸까요? 한때는 우리가 무슨 민족이냐, 수수료 0% 하겠다라고 박수받던 스타트업이었다가 외국 회사에 매각하고 수수료 올리려다가 낙인이 찍혀있죠. 배신했다, 또 상술에 당했다, 굉장히 많은 비판을 받고 있지만 이 독일 회사는 살아남기 위해서라도 이렇게 욕먹고 있는 배달의 민족이 필요했던 겁니다. 마찬가지로 출혈 경쟁에 자영업자 수수료만으로 버티기 어려워진 배달의 민족도 5조 원의 막대한 자금을 수혈받아 딜리버리 히어로가 깔아둔 배달 네트워크를 통해 아시아 전역에서 간편 결제, 소규모 물류를 시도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보세요. 배달시장. 옛날에는 전단지 받아서 전화번호 모으기만 해도 됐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규제도 약하고 진입이 너무 쉽기 때문에 돈, 점유율을 지키고 있는 회사가 더 많은 시장을 가져가는 치킨 게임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중에서도 연간 20조 원, 전 세계에서 450조 원, 말 그대로 돈으로 먹고 먹히는 전쟁이 벌어지는 곳이 배달 플랫폼입니다. 지난 12월 초 미국 주식시장에서 대박을 터뜨린 스타트업 도어대시 들어보셨어요? 상장 직후 시가총액이 얼마였냐면 무려 55조 원, 한국의 네이버, 카카오보다 비싼 배달 회사입니다. 레스토랑을 그대로 옮겨주겠다는 콘셉트로 대규모 할인, 정기배송 서비스를 해서 8년 만에 미국 시장의 절반을 거머쥐었는데 경쟁이 만만치 않습니다. 네덜란드에서 시작해서 유럽을 꽉 쥐고 있는 배달앱 저스트잇 테이크어웨이닷컴 때문인데요. 8조 원이나 하는 비싼 값에 미국 3위 업체까지 사들이고 덩치를 키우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이미 영국 1위 업체 저스트잇을 흡수했고 독일에서도 딜리버리 히어로를 밀어낼 만큼 강력합니다. 독일계 딜리버리 히어로는 자국 시장은 포기했지만 푸드판다라는 브랜드를 앞세워서 인도와 한국을 뺀 아시아 시장을 쥐고 있죠. 올해부터는 한국에서 출혈 경쟁하던 배민과 드디어 동맹을 맺고 아시아 시장 장악력을 높여갈 예정입니다. 이러한 배달의 플랫폼 회사들이 정말 위협적인 것은 천문학적인 적자를 감당하며 독과점에 이르게 하는 거대 자본들이 뒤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 투자자들을 가만 보면 세계 지도를 보고 깃발을 하나씩 꽂고 있는 게 아닐까 싶기도 해요. 한국 시장을 가져간 독일 딜리버리 히어로의 최대 주주는 남아공의 투자회사 네스퍼스라는 곳이 쥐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어떤 곳이냐면 텐센트를 통해서 중국 1위 배달앱 메이투안도 운영 중입니다. 아까 얘기했던 도어대시가 상장한 뒤에 17배의 대박을 터뜨린 사람이 또 있는데 일본 소프트뱅크 그룹의 손정의 회장입니다. 손 회장은 비전펀드로 한국의 쿠팡에도 투자하고 있죠. 쿠팡은 손 회장을 등에 업고 쿠팡 이츠로 단숨에 국내 3위 배달앱으로 올라섰습니다.
저스트잇 테이크어웨이닷컴, 딜리버리 히어로, 도어대시. 지난해 폭발적으로 성장한 전 세계 배달 시장은 이렇게 삼국지처럼 세 기업의 공고한 점유율 쌓기에 돌입한 상태입니다. 이제 우리나라 배달 시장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독일 딜리버리 히어로는 공정거래위원회의 독과점 심사를 받고도 매달 1조 원씩 현금 결제가 이루어지고 해마다 거의 2배로 성장하고 있는 한국 배달 시장을 헐값에 거머쥐게 됐습니다. 그 덕분에 독일 증시에서 딜리버리 히어로 주가는 공정위 발표가 공개된 직후에 사상 최고가를 기록하기도 했죠. 놀라운 소식들에도 그다지 환영받지 못하고 있는 건 무엇일까요? 할인 쿠폰 몇 개와 비싼 배달비, 터무니없는 수수료 정책 탓에 아직까지 한국 소비자들의 마음을 돌려세우지는 못한 것처럼 보입니다. 세계 시장에 나가 판을 키워보려 했다던 김봉진 대표는 배달업계 신화로 다시 금의환향할 수 있을까요? 5조 원이라고 하는 대박도 터뜨렸으니까 B급 감성의 문구들보다는 코로나에 지친 사람들을 다독여줄 공감과 감수성을 가진 더 큰 회사로 거듭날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네요.